누구지? 뭐라고 해도 어, 누구지라는 브랜드에서 네일리스트 활동을 하고 있고, 그리고 경성에서 네일샵을 운영을 하고 있는 조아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만나서 진짜 반갑고요. 만나서 정말 반갑고요. 예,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나서 많은 네일리스트 분들하고 이렇게 교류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는데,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이벤트를 하게 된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저 이번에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저는 이제 좀 수도권에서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잘 몰랐는데 정말 전국에 많은 네일리스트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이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기쁘고, 오늘은 제주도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광주에서 그리고 이제 광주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네, 뭐 경기도, 서울 다 오신 분들 계셔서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솔직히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일요일인데 뭐 쉬는 날, 쉬는 휴무가 일요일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원장님이라서 샵을 하루를 닫고 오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리고 뭐 쉬는 날이라도 뭐 가족이라든가 친구랑 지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굳이 내서 여기까지 찾아와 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미 여러분들이 다 프로 네일리스트 분들이더라고요. 지금 셀프 하시는 분이 이제 별로 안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미 필요한 지식을 다 갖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거를 또 배우러 오신 거잖아요. 네, 그런 선생님들의 열정을 정말 저는 존경합니다. 정말 존경하고, 그리고 또 그런 시간을, 소중한 시간을 저와 함께 써주시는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함을 느-, 느끼면서, 제가 기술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런 거라기보다는 여러분보다 조금 먼저 폴리젤을 접한 사람으로서 내가 폴리젤을 좀 먼저 써봤더니 이렇게 좋더라, 이렇게 해서 돈을 벌 수 있더라, 팁을 조금 공유를 하는 차원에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지금 우리 지금 사람 열 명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편한 마음으로 차마 이렇게 댓글에 물어보기 조금 그랬던 거 있잖아요. 뭐 그래서 얼마 받아요 뭐 이런 거, 네, 그런 것도 편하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정말 최선을 다해서 아, 여기 오늘 정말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도록 진짜 열심히 할게요.
근데 제가 세미나를 저도 많이 들어보고 이제 강의를 해보고 느낀 점이 뭐냐면요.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미 나는 경력자잖아요. 경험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생판 모르는 사, 상태에서 이렇게 막 주입식으로 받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궁금한 게 있으시면 질문을 최대한 많이 하시고, 예, 제가 있을 때, 그러니까 같이 만나고 있을 때 최대한 많이 실습을 해보시고, 그리고 실습을 많이 해봐야 막히는 점이 또 생기거든요. 그런 게 있으면은 최대한 많이 물어보셔서 오늘 이제 저에게서 이제 최대한 많이 이렇게 좀 뽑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셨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일단은 시작을 하자면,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 오늘 가장 기본적인 거 세 시간 동안 빡세게 그것만 하시고, 그리고 다음 주에 이제 그걸로 이제 여러 가지 컬러를 사용을 해서 이제 아트도 하고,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제가 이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요런 데 굳은 살이 있다든가 요럴 때는 이제 드릴을 사용을 하죠. 근데요.
어우, 진짜.
아니 나 이거 출장용 이거 너무 갖고 싶으면 이거 여기 안 들어가거든. 그래서
그럼 이게 케어가 끝난 거예요?
네.
음.
근데 이제 뭐 요건 어떻게 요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저는 만약에 파일링이 필요한 그런 프로세스의 경우에는 저는 이거는 나중에 해요.
네, 작업이. 네, 나중에.
파일링이 끝나고 나서.
음, 음,
왜냐면은 이걸 다 깨끗하게 잘라내고 파일링 하다 보면은 또 여기 피나는 경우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거는 이제 나중에.
음,
근데 만약에 여기에 큐티클이 이렇게 막 길게 이렇게 늘, 늘어져 있는 스타일 있죠. 그런 경우는 니퍼로 좀 잘라내고, 왜냐면 끝, 끝까지 올려야 되니까.
음,
네, 그래서 저는 저의 경우는 순서가 그래요. 네.
음,
그래서 피에이치 본드 발랐고요. 다른 회사도 뭐 컨트롤 솔루션, 뭐 어쩌고 솔루션 해갖고 이제 이름을 이제 지은 거예요. 네, 그래서 가끔은 중국에서 파는 제품들 중에서 젤 클렌저를 뭐 묻혀서 하세요라고 이제 설명을 하는 곳들이 가끔 있죠.
음. 궁금했어.
냉장고에 이렇게 한 잔씩 하시면 <laughs> 아, 뭐 그냥 향기에 가까운 그런 냄새잖아요.
어, 음,
그래서 손님들한테도 거부감이 별로 없고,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지금 제가 얘를 아주 조금만 따랐죠.
음,
제가 만약에 아크릴을 한다면 한 절반 정도를 따랐을 텐데, 그냥 얘가 적셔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얘가 그냥 촉촉한 정도.
음,
그러니까 너무 말라 있으면은 다 달라붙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게. 이게 우리 손을 이제 옆에서 본 모양, 그리고 앞에서 본 모양이에요. 그래서 얘를 폴리젤을 여기.
끝까지 올려도 리프팅이 안 돼요?
근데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서 하얀색이 지금 그게 실력이 조금 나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너무 너무 내가 팩폭을 했는데 이게 지금 브러쉬가 보시면은 지금 이 생각 때문에 다들 거기가 너무 푹 꺼졌어요.
네.
여기가 너무 이렇게 푹 꺼져 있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그렇게 하면 나중에 그라데이션이 되잖아요. 점점. 그죠? 밑으로 갈수록 점점 두꺼워지는 이런 그라데이션 형태가 되니까 그렇게 되면 안 되고 붓을 조금 세워보세요. 이런 식으로. 원장님은 붓을 약간, 약간 슬립 솔루션의 양이 너무 많고요. 그리고 지금 원장님의 brushwork를 보면 음, 아까보다 낫죠? 아까보다 훨씬 낫죠? 이런 식으로. 왜?
베이스하고.
하는지를 제가 보장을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럴 경우에는 아크릴 프라이머를 쓰시고 그냥 바로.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음 이렇게 자르면 되겠지 했는데 딱 뒤집으면 그게 반대가 되니까 헷갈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폼 난 잘 못하겠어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이 중에 계시다면 위에 비치는 빛이 위에서 일자로 이렇게 쫙 올라갔다 내려왔다 보이시죠?
네.
이미 아크릴 같은 경우는 이미 다 굳어버렸으니까 그때는 이제 갈아가지고 조절을 하면 되는데 얘는 그게 아니죠. 얘로 왼쪽 오른쪽 옮겨가면서 할 수가 있는 거예요.